트로트 가수 은가은과 박현호가 최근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가요계의 핑크빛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다. 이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그들의 연애 소식은 트로트 선후배로서의 관계에서 시작되어 시간이 지나며 사랑으로 발전하게 된 특별한 인연을 담고 있다. 일. 연애 소식의 배경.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트로트 가수 은가은과 박현호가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 처음으로 전해졌다. 두 사람은 트로트계에서 오랫동안 선후배로 인연을 맺어왔으며 이 관계가 점차 발전하여 연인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특히 두 사람은 나이 차이가 다섯 살로 연상연하 커플이라는 점에서 더 큰 관심을 모았다. 은가은은 이천십삼 년 발라드 가수로 데뷔한 이후 오랜 시간 무명 생활을 겪으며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경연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에 참가해 최종 칠 위에 오르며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게 되었다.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고 현재는 케이비에스 투 라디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디제이로 활발히 활동 중이다. 박현호는 이천십삼 년 아이돌 그룹 탑독의 멤버로 가요계에 데뷔했지만 건강 문제로 이천십오 년 팀을 탈퇴하고 군복무를 마친 후 이천이십 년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다. 그는 엠비엔 경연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십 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졌다. 이. 첫 만남과 사랑의 시작. 트로트 가수 은가은과 박현호의 사랑 이야기는 이천이십사 년 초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작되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두 사람은 처음으로 함께 무대에 서게 되었고 그 순간 서로의 음악적 감각과 매력에 깊이 끌리게 되었다고 한다. 처음 만난 자리에서부터 두 사람은 음악에 대한 열정과 감각에서 공통점을 느끼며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기 시작했다. 이후 두 사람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공통된 길을 걸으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 음악이라는 공통된 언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공유하며 점차 서로에게 중요한 존재로 자리잡아갔다. 관계자에 따르면 첫 만남 이후에도 은가은과 박현호는 여러 차례 방송과 행사에서 함께하며 감정을 키워나갔다. 공적인 자리에서는 서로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지지했으며 무대 뒤에서는 진솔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아갔다. 이처럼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 그리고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발전하여 연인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트로트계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앞으로 이들이 함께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음악과 사랑 모두에서 성공적인 길을 걷기를 팬들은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삼. 열애 인정 후의 반응. 열애 소식이 전해진 후 두 사람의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은검과 박현호는 올해 초 한 예능 방송을 통해 만나게 되었고 현재 좋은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두 사람의 사생활을 존중해주길 바란다는 입장을 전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따뜻한 응원을 부탁했다. 팬들은 이 소식에 큰 기쁨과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특히 은검의 팬덤 은가더 러버와 박현호의 팬들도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습을 응원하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서는 두 사람의 열애를 축하하는 글들이 넘쳐나고 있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의 관계가 아름답게 이어지길 바란다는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다. 사. 트로트계의 새로운 연상연하 커플. 은검과 박현호의 연애 소식은 트로트계에서 또 다른 연상연하 커플의 탄생을 알리며 화제가 되었다. 그들은 트로트 가수로서 각자의 경력을 쌓아오면서도 서로에게 깊은 신뢰와 애정을 갖게 되었다. 이는 그들의 음악적 활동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은검과 박현호는 각자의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 실력을 바탕으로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다. 은검은 내일은 미스 트로트를 통해 대중들에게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았고, 박현호는 불타는 트롯맨에서의 활약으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진가를 발휘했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오던 두 사람이 사랑까지 이루게 된 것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오. 앞으로의 행보. 트로트 가수 은검과 박현호는 앞으로도 각자의 음악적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면서 서로를 응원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갈 계획이다. 이들은 각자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한편 서로의 음악적 성장을 격려하고 지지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쌓아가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이 결혼까지 염두에 두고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 그들의 진지한 만남이 앞으로 어떤 결실을 맺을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팬들은 은검과 박현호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아름다운 사랑을 이어가길 바라며 이들의 사랑과 음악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미래가 더욱 밝고 행복하기를 팬들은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현재 은검은 케이비에스 투 라디오 은검의 빛나는 트로트 디제이로 활발히 활동 중이며 박현호 역시 트로트 가수로서 다양한 무대에 서고 있다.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이 전해진 후 그들이 함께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팬들의 요청도 잇따르고 있다. 이는 그들의 관계가 대중들에게 얼마나 큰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두 사람의 사랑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그리고 그들이 트로트계에서 어떤 새로운 활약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이들이 함께 걸어갈 미래는 그들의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팬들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이다. 육. 팬들의 반응과 기대. 팬들은 은검과 박현호의 열애 소식에 대해 큰 기대를 가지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의 팬덤은 그들의 사랑이 오래도록 지속되길 바라며 그들의 음악적 활동에도 더욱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서는 두 사람의 열애를 축하하는 글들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응원과 기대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 또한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출연하는 방송 프로그램이나 무대에서의 케미스트리를 기대하고 있다. 그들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은 팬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음악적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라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칠. 결론. 은검과 박현호의 열애 소식은 트로트계와 대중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공통된 열정과 음악적 감각을 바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게 된 결과이다. 그들의 사랑이 앞으로도 아름답게 이어지기를 바라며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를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는 그들의 음악적 활동과 더불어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은검과 박현호가 함께 걸어갈 미래가 더욱 밝고 행복하기를 기원하며 이들의 사랑이 오래도록 지속되길 바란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